안녕하십니까, 혁파이더맨티비 혁파이더맨입니다. 오늘은 아직 에프에이 계약이 되지 않는 일곱 명에 대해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김재호, 최강두산 김재호. 오, 김재호, 두산 김재호. 오, 김재호, 최강두산 김재호. 오, 김재호, 두산 김재호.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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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이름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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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리라. 깨끗하고 힘차게 승리의 순간까지 영원한 너의 친구 오비 오비 베어스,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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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이름 오비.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히어로즈 함께 외쳐라. 히어로즈의 승리를 위하여 하나 되어 외쳐버리라. 히어로즈의 승리를 위하여 우리 모두 외쳐 외쳐라 무적 엘지, 자 승리하라 엘지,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외쳐라 무적 엘지, 자 승리하라 엘지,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양현종 힘차게 워오 양현종 힘차게 워오 양현종 힘차게 워오 타이거즈 양현종 양현종 힘차게 워오 양현종 힘차게 워오 양현종 힘차게 워오 타이거즈 양현종. 오 롯데 이대호 오 롯데 이대호 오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오 롯데 이대호 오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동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빠이빠이.